아까 점심시간인 줄 알고.
너도 뭐야?
근데 어차피 PD님이 이거 영상에만 안 내면 아무도 모르니까 저 약간 좀 더 일광욕 하고 싶은데 커피 타임을 가진 걸 아무도 모르죠. 여름에 생일이라면 저는 진짜 크록스, 진짜 크록스. 구두류 같은 것만 있어가지고 세일할 때 한번 샀어야 되는 건데 제가 그때 놓쳐가지고. 크록스 디자인 하나잖아요. 아, 저기. 그러니까 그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크록스 하나랑 밴드가 돼 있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. <laughs> 신고 있는 거 줘보세요. 이거 말고 크록스가 또 뭐가 있나요? 이거 솔직히 처음 봐요. <laughs> 솔직히 처음 보고 인기 없었죠. 아, 이거 완판된 거예요? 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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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궁금해. 요게 달라진여서 그렇게 패션 아이템으로 완판이 됐다라는 게, 완판이 됐으니까 크록스가 또 뭐 자신 있게 뭘 내놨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뭘지. 이번 달에 나온 신상 맞나요? 진짜 완전히 따끈템이네요. 따끈템. 저 진짜 집에 가져가도 되죠? 이거 진짜 신고 나 집에 간다. 그러면 오늘. 오, 키높이 굉장히 빡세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. 클래식이라고 하셨잖아요. 이거 몇 센치 차이 나는 거야? 이게 한 단계 더 있는 느낌인데? 일단 이게 지금 이번 달 신상이라고 하셨잖아요. 얘는 좀 대박을 칠 것 같다. 막 한참 페스티벌 같은 거 많이 열렸잖아요. 그런 데 갈 때 또 그렇다고 구두를 신고 가진 않잖아요. 뭔가 키높이도 되니까 뒤에서도 <laughs> 연예인을 볼 수 있는 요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까 이 베이지가 그냥 무난하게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거면 이거는 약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. 저 이 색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크록스가 사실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을 잘 뽑잖아요. 근데 나는 이 바이올렛이 취향 저격 바이올렛.
All black은 어때요?
All black은 제가 딱 생각나는 코디는 딱 하나가 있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블랙으로 코디를 하고 이거를 딱 신어줄 것 같아요. 비율이 엄청 좋아 보일 것 같아요. 키가 엄청 커 보이고 이 화이트는 제가 분홍색 스커트를 입었는데 여기에 딱 신으면은 그냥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흰색은 약간 지비츠빨이 있어서 저에게 지비츠를 하나씩 선물을 해주신다면 제가 무한한 사랑과 감사와 애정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치마 입을 때는 또 굽이 높아야 되잖아. 제 데일리 룩에 찰떡인. 오, 윗공기가 맑은 느낌이. 잠깐만요. 이거 야, 발 뜨는 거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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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이거 진짜 이거 키가 작으신가 봐요. 이거 디자인하신 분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이게 제가 지금 신으니까 느껴지는 건데 이게 막상 이렇게 신으니까 그냥 일반 크록스 신는 그냥 딱 그 느낌 정도? 이거 저 오늘 집에 신고 갈게요. 어차피 저 선물 주신 거니까. 이거 봐. 이거 지금 분홍 치마랑 은근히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저 이런, 진짜 나 이 색깔 너무 마음에 든다. 저 바이올렛 가져갈게요.
이진님 혹시 바닷가 갈 때는 어떤 신발 신어요?
그런 샌들류를 바닷가에서 제일 많이 신죠.
아니지, 바닷가에서는 쪼리밖에 안 신지. 빨리 갔다가 빨리 나와서 건조할 수가 있잖아.
그럼 샌들도 빨리 갔다가 빨리 나와서 빨리 건조할 수 있잖아요.
다음번에 우리 시청자들한테 한번 물어보죠, 그러면.
아, 좋아요. 근데 바닷가에서 샌들은 국룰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쉬운 게임이에요. 아, 아직 점심시간 아닌가요? 제가 아까 좀 늦게 시작했어요. 화장실 갔다 오느라. 아직 점심시간이 저는 1시간을 채우지 못하여가지고 조금 아쉽네요. 여기 너무 좋다, 근데.